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수업한 내용을 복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음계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6번 줄 미파솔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5번 줄 라시도, 4번 줄 레미파, 3번 줄 솔라, 2번 줄 시도레, 1번 줄 미파솔. 네, 6번 줄서부터 연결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줄서부터 내려와 보겠습니다. 네, 학교 종이를 연주해 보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배운 코드, C 코드, G7 코드, A 코드, D 코드, E7 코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뻐꾸기라는 노래를 통해서 C 코드와 G7 코드를 배웠습니다. 자, C 코드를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 줄은 기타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바라봤을 때 맨 아래가 1번 줄, 2번 줄, 3번 줄, 4번 줄, 5번 줄, 6번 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악보에 나와 있는 코드표를 보게 되면 맨 위에 있는 줄이 1번 줄이 되겠죠. 맨 아래에 있는 줄이 6번 줄이 되는데요. 기타를 연주하시는 분이 기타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쳐다보게 되면 눈과 기타 줄과의 관계로만 봤을 때는 맨 위에가 1번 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맨 아래가 6번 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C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C 코드는 5번 줄, 4번 줄, 2번 줄을 누르면 되겠고요. 5번 줄 3번 칸이 3번 손가락. 자, 왼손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, 3번 손가락, 요거는 새끼손가락, 4번 손가락이 되겠습니다. 자, 5번 줄 3번 칸을 3번 손가락으로 누르고요. 4번 줄 2번 칸을 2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2번 줄 1번 칸을 1번 손가락으로 누르면 C 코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저희가 오늘 배운 4분의 3박자 리듬, 월츠 리듬을 배웠습니다. 자, 오른쪽으로 피크를 잡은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세 번씩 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스트로크를 할 때는 기타의 몸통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기타의 몸통 아래까지 팔을 이용해서 손목을 움직이면 안 되고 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넓게 천천히 줄을 6줄을 모두 고르게 누르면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
자, 코드를 연습하는 방법은 코드를 순서대로, 예를 들어서 3, 2, 1 확인하고 세 번, 하나, 둘, 셋. 다시 손을 떼고 다시 3, 2, 1 세 번, 하나, 둘, 셋. 다시 떼고 3, 2, 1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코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G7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G7은 6번 줄 3번 칸을 3번 손가락으로, 5번 줄 2번 칸을 2번 손가락으로, 맨 아래에 있는 1번 줄 1번 칸을 1번 손가락으로, 네, 이렇게 잡고 마찬가지로 3번, 둘, 셋. 떼고 6번 줄, 5번 줄, 1번 줄 세 번. 떼고 6번 줄, 5번 줄, 1번 줄. 네, 이런 식으로 C 코드와 G7 코드를 연습을 하신 다음에 코드 모양이 좀 잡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악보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고요. 마디별로 3번씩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, 1마디, 2마디가 C입니다. 3번, 3번에서 6번을 치시면 됩니다. G7 한 마디, C 한 마디, G7 두 마디, C 네 마디, G7 한 마디, C 한마디. 네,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고요한 밤을 보겠습니다. 고요한 밤에는 A 코드, D 코드, E7 코드, 3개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A 코드를 보겠습니다. A 코드는 4번 줄 2번 칸, 2번 손가락 사용, 3번 줄 2번 칸, 3번 손가락 사용, 2번 줄 2번 칸, 새끼손가락, 4번 손가락을 사용합니다. 네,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손가락 3개가 2번 칸에 한 칸에 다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이거 유의하시면 되겠고요. 1번 손가락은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자, 잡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3번씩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. 떼고 2, 3, 4. 떼고 2, 3, 4. 네. 그 다음은 D 코드를 보겠습니다. D 코드는 3번 줄 2번 칸을 1번 손가락으로 누르고요. 2번 줄 3번 칸을 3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1번 줄 2번 칸을 2번 손가락으로 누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3번 떼고 다시 1, 3, 2 떼고 다시 1, 3, 2. 네. 그 다음 E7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. E7 코드는 5번 줄 2번 칸을 2번 손가락으로 누르고요. 3번 줄 1번 칸을 1번 손가락으로 누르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3번 떼고 5번 줄 2번 칸, 3번 줄 1번 칸 떼고 5번 줄 2번 칸, 3번 줄 1번 칸.
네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. 제가 고요한 밤을 앞에서부터 끝까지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자, A 코드 4번, 4마디, E7 두 마디, A 두 마디, D 두 마디, A 두 마디, D 두 마디, A 두 마디, E7 두 마디, A 두 마디, A 한 마디, E7 한 마디, A 두 마디. 네, 감사합니다.